할렐루야. 인생은 순종의 훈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이 새벽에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렇게 날씨가 좋지 않은 일기 가운데서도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애굽으로 이제 출발하는 모습의, 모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날부터 평생 배워야 될 중요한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순종의 교훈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을 보게 되면 오 장 팔 절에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그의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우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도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웠다 이런 말씀을 하실 정도로 우리의 평생의 삶을 통해서 순종은 거저되는 것이 아니고 훈련이 필요하고 또 훈련 가운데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제 이제 말씀을 여러분 보시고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주님께서 오랜 설득으로 모세를 이제 애굽으로 보내고자 하셨습니다. 아, 그러나 끝까지 이 모세는 순종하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이 강압적으로 이집트로, 이집트로 이 모세를 이제 보내게 됩니다. 이 모세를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이 지금 이 초반에 드러나는 이 모세의 순종은 정말 자발적이고 믿음의 순종이라고 말을 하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하는 순종, 마지못해 하는 순종처럼 보입니다. 아, 그러나 비록 이렇게 억지로 하는 순종이었다 할지라도 이후에 이 모세의 긴 인생을 보게 되면 자발적인 순종, 하나님 앞에 어느 누구보다도 좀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응하는 사람으로 빚어져 갔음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아, 얻을 또 교훈 한 가지가 있다면 우리 삶 가운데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죠. 뜻을 헤아리고 싶은데 이해가 되지 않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긍이 되지 않는 부분들도 우리 삶 가운데는 너무나 많이 일어납니다. 아, 그럴 때에는 어, 이 모세를 설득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보아서도 우리가 적용해 봐야 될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부딪혀 올 때는 그것을 이해하려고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먼 훗날 내가 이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아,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대를 하면서 순종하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모습이라는 거죠. 어떤 때에는 이해보다도 순종이 더 필요하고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더 찬찬히 살펴보면 일 절부터 십칠 절, 어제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는 결국 여호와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맡겨주신 그 사명에 이제 반응을 합니다. 이제 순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의 이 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쭉 보게 되면 애굽으로 돌아가는 이 것에 관련한 이 이야기를 잘 엮어놨는데요. 이 단락의 요지를 쉽게 짧게 정리한다면 순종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십이 절, 오늘 읽진 않았지만 어제 읽었던 그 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이 말씀은 이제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기 위한 결론적인 권면이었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십팔 절을 보게 되면 모세가 이제 반응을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침내 모세가 어, 가겠습니다라고 반응을 말로는 하지 않았지만 십팔 절을 보게 되면 이제 행동으로 모세의 발걸음이 옮겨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락을 좀 구분해 보자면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집트로 돌아가는 이 모세에 대한 말씀을 쭉 하고 있고요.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이 십보라와 피 남편이라고 하는 이런 본문이 나옵니다. 여행 중에 갑자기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 하는 이런 장면이 등장을 하게 되죠. 여행 중에 경험하는 무서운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그것이 과연 오늘 본문에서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도 좀 살펴봤으면 좋겠고, 이십칠 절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결국은 모세와 아론이 이제 재회를 하게 됩니다. 거의 사십 년 만에 재회를 하게 되고 모세와 아론이 애굽으로 돌아갔더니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반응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고 모세와 아론을 믿고 이제 따르려고 하는 그런 이런 모습들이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이제 살펴보기 전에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간다라고 할 때 이제 십팔 절 말씀 어, 이제 읽을 텐데요. 돌아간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어, 회복한다 이 뜻이거든요. 슈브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게 지리적으로 애굽으로 돌아간다라는 의미만이 있는 게 아니라 어, 회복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 이제 모세 입장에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그동안 뭐 묻혀 있었던 그 모세의 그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애굽에서 상처를 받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좀 이루어 보겠다는 그런 열심으로 했던 행동이 사람을 죽이게 되고 결국은 그 일로 인해서 이제 미디안 광야로 도망치게 되었던 이 모세가 이제 팔십 살이 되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돌아가라 라고 할 때, 돌아간다 할 때 이 표현은 애굽으로 지리적으로 장소를 옮긴다라는 의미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이 소명, 또 내게 나를 부르신 그 사명이 이루어질 때가 이제 이르렀다. 그것이 이제 회복될 때가 도래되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될 모세의 소명, 사명은 무엇이었죠? 그것은 창세기 십오 장부터 십칠 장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언약에 대한 그 뜻이 이제 성취되는 그 사명을 이루러 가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의 언약은 무엇이냐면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 그것을, 그 언약 성취를 위해서 어, 모세가 이제 애굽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봅시다. 출애굽기 이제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아멘. 자, 일단 먼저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이런 은혜를 <clears throat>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순종의 사랑, 이 모세가 이제 순종해서 이제 애굽으로 가려 하는데 순종의 결단을 하니, 아, 첫 번째로 자, 순종하여 나아갈 때 작은 실패, 좌절로 인하여 절망하면 안 된다라는 이 말씀을 먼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모세가 장인 이드로에게 가서 제가 이제 애굽에 돌아가서 형제들이 잘 살아있는지 좀 확인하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을 하기에는 모세의 순종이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가 지금 깔려 있는 거죠. 이 깔림 가운데 이드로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드로가 뭐 크게 반대하지 않고 이제 모세에게 허락을 해줍니다. 평안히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또 개입하셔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clears throat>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이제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아, 이제 이드로에게 이제 애굽으로 가는 이제 허락을 받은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몇 가지 더 말씀을 하시는데, 이, 이렇게 모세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이유는 아마도 어, 허락도 받았지만, 이드로에게 허락도 받았지만 아마 모세의 마음 가운데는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일단은 모세가 애굽으로 가고 싶어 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자기는 말도 못하고 두렵고 내가 누구, 누구 간데 가겠습니까? 그들이 내 말을 듣겠습니까? 등등의 변명을 했었던 이유가 사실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그 변명의 기본 베이스에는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과거의 실패가 떠오르고 내가 간다고 그들이 과연 반응을 해줄까? 또 심지어 혹시 나를 알고 있는 사람이 이전처럼 나를 죽이려 하진 않을까라는 아마 두려운 마음이 모세에게는 있었을 것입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두려워하고 있는 이 모세의 마음을 간파하듯이 먼저 너를 죽이려 했던 사람이 이미 다 죽었다. 가서 네가 할 것은 내가 너에게 보여줬던 그 이적들, 행하라고 했던 말들과 이적들을 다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바로 이제 모세가 또 즉각적으로 또 행동을 하게 되는데, 아내와 아이들을 나귀에 태우고 이동을 하는데 모세, 이 모세가 지고 있었던 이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나 네가 애굽에 도착하게 되면 분명히 애굽 왕은 순순히 내 백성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해라. 이스라엘 백성은 내 장자인데 내 장자를 내가 좀 데려와야 되는데 네가 내 장자들을 내주지 않으므로 내 장자를 죽이겠다. 애굽 바로왕 너의 장자를 죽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 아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내 장자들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무엇을 말씀을 하는가 보면 위안과 도전을 모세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이 모세에게 그를 죽이려 하는 자들이 다 죽었다. 그리고 애굽 왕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상대는 아니다. 그러나 바로는 내 말을 듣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내가 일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미리 일러주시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에서 배워야 될, 또 붙잡아야 될 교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모세 앞에 놓여져 있는 애굽에서의 그 모든 과정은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닐 것이다라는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심이 있듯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도우심으로 우리는 장차 승리할 것이지만 그 과, 이 싸움, 영적인 싸움, 이 과정 가운데는 크고 작은 좌절과 실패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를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믿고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기도한 대로 또 하나님 음성 듣고 순종한 대로 다 이루어지기를 바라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여 순종한 이 모세에게도 호락호락한 여정이 되지 않을 거야. 너에게는 좌절과 실패가 있게 될 것이야 라고 일찍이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제시하는 조건들 또 기준들로 인해서 우리가 기죽거나 낙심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연약해요. 우리가 모세처럼, 그렇죠? 뭐 이런, 사실 모세라는 사람은 믿음 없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배경도 있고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을 경험했던 특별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던 이 모세도 이렇게 두려워하는데, 또 이 모세도 이렇게 좌절을 많이 경험을 했는데, 저희처럼 연약한 존재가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좌절과 시련이 있겠습니까? 믿음이 요동치는 게 한두 번이 아니죠. 어제도 요동치고, 그렇죠? 어, 제대로 살아가 보려고 말씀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왜 이렇게 가까이 있는 사람을 통하여 시험들 일이 많은지, 이게 우리의 일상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요동치면 안 된다. 결국은 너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지금 과정이 잠깐 힘들지 몰라도 결국은 내 뜻은 이루어진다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도 여러분, 담대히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주님의 때에 in His time, 주님이 이제 계획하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그 타임에 하나님의 뜻이 성취됩니다. 저를 통하여, <clears throat> 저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오늘 믿음의 발걸음을 용기 있게 힘있게 뛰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로 본문이 이제 전개가 되는데, 아, 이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장면이 살짝 바뀌는 듯하죠. 근데 이, 이 본문은 어, 구약 성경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에피소드다라고 학자들도 다 동의하고 어려워합니다. 그리고 이 피남편은 과연 이게 과연 어떤 의미냐, 어, 뭐 등등 여러 어, 입장들이 있는데 시간상 다 말씀을 드릴 수 없고, 어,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일단 우리는 먼저 자신과 우리의 믿음의 가정, 믿음의 사람들을 바르게 세워야 된다라는 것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을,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이제 모세가 미디안을 출발해서 이제 애굽으로 갈 때 숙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지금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명도 줬고 가라고 했는데 모세를 죽이려 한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지금 논리적으로도 순서적으로 좀, 좀 이해하기 쉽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과연 하나님의 뜻이 이게 무엇인가? 뭐 어떤 학자들은 편집이 잘못된 것이다, 뭐 등등 여러 이야기들을 하는데, 아, 이것은 쉽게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무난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 말씀을 정리해 주, 주자면 할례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할례. 할례가 무엇인지 여러분 잘 아시죠? 그래서 이제 할례 때문에 모세를 죽이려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할례 때문에 모세를 죽이려 할 만큼 과연 거기에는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는 것인가? 아, 모세의 아들들 중에 할례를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할례를 하지 않은 사람이 누구냐? 모세냐, 아들이냐, 뭐 등등 여러 해석들이 있는데 그것이 본문을 통해서는 명확하게 밝혀주진 않아요. 근데 아마 아들일 것이다라고 이제 학자들은 다 동의를 하고 그렇게 우리 보편적으로 우리가 봅니다. 근데 이렇게 모세가 죽, 죽을 상황이 되니까 아내 되는 십보라가 얼른 돌칼을 가지고 아들, 아들의 그 표피를 잘라서 이제 할례를 행했더니 이제 하나님이 이제 물러갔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말씀이 할례 때문에 이제 모세를 죽이려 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할례는 무엇이죠? 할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언약의 징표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 말씀 창세기 십칠 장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이렇게 쭉 화면에 띄었다가 시간상 너무 길 것 같아서 이제 삭제를 했습니다. 십칠 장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정리해드리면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을 약속하시거든요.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반드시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할 때 할례를 해야 된다. 할례를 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근데 할례를 하지 않으면, 명령을 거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단단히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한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왜 그렇게 말씀을 할까? 이거는 이제 신약적인 말씀까지 다 이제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린다면, 인간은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가 없죠. 언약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은 결국은 하나님의 쪼개지심, 그러니까 십오 장부터 십칠 장 또 그 쭉 이후의 말씀들을 창세기 말씀이거든요. 십오 장부터 십칠 장 그 이후에 쭉 말씀을 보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의 쪼개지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할례로 인하여 언약 백성이 될 그 말씀을 쭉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결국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언약 백성이 된다라는 것을 쭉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범이 되고 기초가 되어야 될 이 모세와 모세의 가정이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고 있는 거예요. 할례를 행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시겠다라는 거죠. 정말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거는 뭐 모르지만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할례를 강조하시면서 모세가 이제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데리고 나오기 전에 모세가 명확하게 너와 내 가정은 이 언약 사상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고 언약 백성, 할례 백성이라는 것을 결코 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단디하고 있는 거죠. 단단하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즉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이 교회의 탄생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찢겨지심, 즉 할례를 통해서만 이루어지게 될 것을 성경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이제 문발치 이후의 얘기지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가서 이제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게 되고 출애굽기 등등의 많은 말씀들을 받은 이후에 결국 말씀하시는 게 뭐죠? 제사 제도를 제정하잖아요. 제사가 바로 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는 거. 피제사. 언약 백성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죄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게 출애굽기 이후에 레위기 등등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죄, 죽어야 될 죄인 대신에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제물이 대신 죽어 죄인의 죄를 대속하는 쪼개지심, 이 바로 이게, 이게 바로 구약의 제사인 것이죠. 피 흘림, 이게 할례의 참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상징적인 의미를 이 피 남편이다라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좀 이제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에 쓰임을 받고자 한다면 우리가 먼저 복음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심히 뭘 하는 것 이전에 우리 자신이 정말 십자가 복음, 참된 복음 앞에 우리가 바르게 서 있는가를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우리 삶, 삶으로 적용해 본다면, 본다면 여러분은 정말 모세가 범했던 그 우, 우처럼 여러분은 바르게 하나님을 이해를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자녀들에게 그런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들을 가리키며 믿음으로 세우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을 그렇게 세우고 있습니까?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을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큰 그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낸다라고 하는 그런 너무나 큰 사역을 생각하고 우리가 쓰임 받기 전에 과연 나부터, 우리 가정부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세우고 있는가를 돌아보게끔 하는 말씀이 우리가 오늘 살펴봐야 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순종으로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십칠 절 삼십일 절 말씀, 세 번째 꼭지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이십칠 절 삼십일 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그 약속의 실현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시켜 줍니다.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의 발걸음을 떼고 있는 이 모세를 위해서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나타내 주시는 것이 또 두 가지가 드러나죠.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아론을 먼저 만나 주신 거예요. 모세를 가서 지금 광야에서 모세를 맞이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어, 모세와 아론이 광야에서 예, 재회를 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아론의 역할이 모세에게는 굉장히 큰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가 쓰임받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하는 데는 이렇게 하나님의 먼저 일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순종하여 나갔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더라. 그 둘이 만났을 때 어떤 얘기 했겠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 아, 이거 하나님이 이렇게 앞서서 일을 하고 계시구나라고 모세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얼마나 둘이 감동을 했겠어요. 그리고 애굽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모세와 아론이 차근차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행동으로 옮겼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고 있구나. 야, 하나님을 예배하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 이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마음이 열려있고 자신들의 리더십을 따라가려고 하는 이런 분위기가 잡혀있는 모습을 보면서 모세는 분명히 감동했을 겁니다. 아, 하나님이 앞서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상황과 환경을 주장하시는구나. 이런 분명한 깨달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주님께서 앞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론을 준비시켜 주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거죠. 우리가 순, 순종하여 움직이다 보면 좌절을 경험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라는 딜레마가, 딜레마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합시다. 주님이 준비하신 때, 무르익은 때가 반드시 온다. 그때는 분명히 온다라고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의 일이 따로 있다. 하나님이 할 일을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할 일은 내가 하면 돼요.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여 순종하면 됩니다. 그러면 언젠가 어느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고 계시는구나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모든 것을 더하시는 주님의 역사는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게 되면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과 삼십삼 절 말씀도 같이 좀 띄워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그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모세는 경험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부르시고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할 때 하나님 거저 가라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 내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것에 더 많은 포커스를 두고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정녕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순종을 통해서 약속에 대한 믿음, 그런 반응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차근차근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각자 기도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에게